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범바둑입니다. 자, 오늘은 미니 중국식 마지막 시간을 어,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미니 중국식에서 이제 백이 이렇게 어, 갈라갔을 때 이제 이곳을 가는 거는 이런 모양에서 어, 차후에 정석 진행이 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수 때문에 좋지 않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최근에는 눈목자로 많이 두고 이런 식의 정석 진행에서의 변화도 혹은 이곳을 하나 해놓고 가는 변화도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예 먼저 이 어깨를 짚어가는 변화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굉장히 이렇게 만약에 실전에서 갈라갔는데, 그러니까 보통 생각하면 그냥 이거거든요. 백도 사실 이거를 생각하고 아마 갈라갔을 텐데, 아예 시작부터 그냥 어깨를, 어깨빵을 한번 날렸습니다. 자, 이제 이럴 때 백이 잘못 대처하게 되면은 손해를 보기 마련인데요. 자, 우선 백이 이곳으로 중앙 쪽으로 막는 것은 흑이 늘어만 준다면 백도 한 칸을 띈다든지 날일자 행마를 가면서 어, 자연스럽게 안정을 취하면서 이 우상귀 쪽을 뭔가 더 깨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텐데, 지금은 이렇게 늘어주진 않고 요렇게 막아버립니다. 어, 지난 시간에 봤던 거와 굉장히 유사하죠. 어떤 장면이었냐면 여기서 이걸 둘 때 이걸 두지, 더 주지 않고 이걸 둘 때 젖히면 끊어서 안 된다라는 어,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이번 시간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젖히면 끊어버립니다. 그럼 이제 흑, 백이 뭐 일로 늘던 일로 늘던 어딘가 하나 늘어나야 되는데, 뭐 일로 늘었다고 보면 흑이 한 칸만 뛰어도 자연스럽게 안정이 되는 모양이고, 백은 뭔가 뭐 이런 식으로 안정을 취해야 되는데요. 어, 이런 식으로 안정을 취했다고 보면 여전히 이렇게 씌워가는 수가 굉장히 답답하고, 나중에 이런 식으로 어, 날일자로 오게 되면은 여전히 백이 살아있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 백이 좋은 그림이 나올 수가 없고요. 역시 이렇게 늘어가, 늘어가는 것도 뭐 이렇게 늘어가면은 안 좋습니다. 또 뭐 이렇게 먼저 젖혀 놓는다고 봐도 그냥 이런 식으로 안정을 취해버리면 그만이기 때문에 이건 역시 백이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고요. 하나 더 늘어놓는다고 해도 역시 끊기기 때문에 별로 좋지가 않고, 이제 뭐 이렇게까지 늘어놓으면 이제 흑이 막을 수도 있는데, 뭐 안 막더라도 이제는 흑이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이 백이 네 점을 투자했지만 두터움이 아니라 그냥 공배에다 네 개 놔버린 꼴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백 입장에서는 절대 좋은 장면이 아니죠. 그래서 백도 이제 이렇게 중앙 쪽으로 밀어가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음, 배제를 해야겠고요. 어, 일단 이렇게 밀어가는 것이 또 쉽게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를 두면은 이걸 두고 이제 이렇게 만약에 된다면은 그냥 이렇게 되고 늘 때 이곳을 걸쳐가고요. 흑이 이곳을 받으면 뭐 백이 이곳을 막는 뭐 이 정도 진행이 되겠는데, 이거는 좀 흑이 뭐 우-, 우하귀 쪽도 어느 정도 덮고 뭐 상변 쪽도 이렇게 두면은 우상귀 쪽과 상변 쪽이 모양이 괜찮기 때문에 이거는 어, 흑도 충분히 둘만합니다. 흑이 좀 우세한 정석 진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백이 만약에 이곳을 끊어간다면, 이제 여기를 끊어간다면 흑은 뭐 이곳을 음, 두던, 만약 이렇게 두면 이제 그냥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겁니다. 때려내고 우하귀 쪽, 혹은 단수를 하나 쳐놓고 쳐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가면 이곳 호구 치는 게 조금 백의 모양이 워낙 두터워져서 뭔가 하나 가고 싶습니다. 백도 여기서 받지 않고 이렇게 바로, 어, 걸쳐 갈 수도 있는 그런 정석 진행이 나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길 젖혀갔을 때 이곳을 막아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백이 여길 단수를 치면 있고요. 이곳을 나올 때 아예 막아버리고 이렇게까지 막아버려서, 어, 중앙 쪽, 그리고 상변 쪽과 중앙 쪽을 두텁게 하겠다라는, 어, 작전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수입니다. 귀 쪽도 그렇게까지 많이 다칠 염려는 없기 때문에 흑도 충분히 선택을 할 수 있는 정석이고요. 백이 이제 이렇게 느는 게 아니라 호구를 치는 경우도 많이 나왔습니다. 이 호구를 치면 이쪽이 막히기 때문에 좀 기분은 나쁘지만 뭐 백도 젖히는 것까지 교환을 하고, 어, 이곳을 간다든지 혹은 이곳을 붙인다든지 해서 젖힌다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요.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음, 흑이 많이 득을 받습니다. 어쨌든 상변에서 확실한 집을 지었고 우하귀 쪽도 뭔가 확실하게 지켜진 모양이기 때문에 이거는 백도 좀 불만입니다. 그래서 지금 호구 치는 수도, 어, 과거에는 몇 번 나왔지만, 어, 최근에는 거의 나오지를 않고 있고요. 결국 이곳을 막았을 때 백의 대처법은, 어, 물론 뭐 단수치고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두고 백은 세, 실리작전, 흑은 세력작전 뭐 이런 식의 작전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어깨를 짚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삭감을 해 들어가면은 백도 충분히 삭감이 가능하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둘 수는 있습니다만, 어, 이렇게 이 느는 수가 또 굉장한 묘미입니다. 이 수에서 이 무언가 영향력을 주지 않을 것 같은 수인데 의외로 괜찮은 수예요. 이 수의 의미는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젖히겠죠? 젖힐 때 끊습니다. 낼 때 여기를 나와 놓는 거죠. 단수를 치고 나와 놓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 지금 흑의, 어, 바깥쪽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어, 흑도 뭔가 좀 싸우기가 굉장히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이곳은 어쨌든 이어놔야 되고, 어, 백이 때릴 때 이곳을 두고 이런 식으로 두는 바둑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 수의 의미는 결국은 이곳을 단수를 치고 나온다면 이 지금 흑이 이어져 있는 형태죠. 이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흑이 두터워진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곳을 그냥 나와 놓으면 이어져 있는 형태가 아니고 뭐 그냥 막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저, 어, 언제든지 끊을 수가 있고 여전히 늘었을 때 이곳을 끊는 약점이 있다라는 것을, 어, 백은 노려갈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어, 이곳에서의 정석 진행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으면 백이 때리고 이곳을 두면 나오고 이렇게 날일자로 두던지 아니면은 백이 이곳을 늘고요. 흑은 나와봤자 이거는 네, 장문 씌워서 잡히죠. 그래서 이건 안 되고요. 어, 또 이곳을 가면은 이제 백이 이곳을 붙이고 뭐 이런 식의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이 된다는 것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이제 여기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볍게, 어, 변쪽으로 뻗어 나가는 것이 여기서는 포인트다라는 것, 어, 한 가지 알 수가 있겠고요. 여기서 이렇게 뻗어 나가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곳을 막지를 않고 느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걸 늘어요. 흑이 늘면 백은 이곳을 같이 따라 늡니다. 이곳을 젖히고 막을 때 이걸 두고 이곳을 이제 뭐 세 칸 정도 벌리겠죠. 이렇게 두면 이제 흑은 뭐 우하귀 쪽을 지킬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 이거는 뭐 백도 안정을 취했기 때문에 불만은 없습니다. 흑도 우상귀 쪽이 워낙 강력해져서 역시 불만은 없는 그런 정석 진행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이걸 둘 때 흑이 손을 뺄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손을 만약에 뺀다면 이렇게 손을 뺐을 때, 어, 백이 그냥 이렇게 젖혀주고 뭐 이 정도로 하면은 이거는 백이 확실히 불만입니다. 이거는 이제 흑이 우상귀 쪽도 어느 정도 굉장히 큰 모양이고 우하귀 쪽도 지켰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거의 다 한 꼴이죠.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음, 백이 좀 불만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당장 끊는 거는 이렇게 둬버리면 그냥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는 자세가 물론 좀 안 좋기는 하지만 어, 결과적으로 백이 양곤마기 때문에 좋은 형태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당장 끊어가는 것도 좀 이상합니다. 백이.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를 막았을 때 이렇게 두는 거는 무얼 해도 이, 이걸 맞으면 백이 별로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백은 이곳을 두는 게 아니라 이곳을 이제 젖히겠죠. 이곳을 젖히면 백은, 흑은 이제 늘어야 되겠고요. 이때 백이 어, 이 정도로 벌려 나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제 앞서 설명을 드렸을 때 이곳이 이제 있고 이제 이렇게 뒀을 때 만약에 이걸 두면은 이제 백은 음, 이렇게 붙이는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붙이게 되면요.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젖히면 이제 그때 붙이고 그럼 이제 흑은 차단을 해야겠죠? 차단을 하면 이제 끊습니다. 그때 이제 단수를 하나 치고 넘어가야 되는데 이곳을 두게 되면 이제 아까하고는 좀 다른 게 이걸 두고 이렇게 젖히는 수가 약간은 성립이 돼요. 젖히는 수가 성립이 돼서 끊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런 수는 약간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흑은 좀 조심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흑은 어, 여기서 이걸 두고 붙였을 때 그냥 이거를 두어야 되고요. 단수를 치고 넘습니다. 이런 식의 진행이 되겠죠. 이런 식의 진행이면은 백도 굉장히 그 변해서 좀 짭짤하게 집을 챙겼고요. 흑 같은 경우에는 뭐 세력을 쌓았고 일단 선수를 잡았다는 게 또 흑은 좀 장점입니다. 어, 선수를 잡아서 이런 식으로 크게 집을 키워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젖혔을 때 만약에 백이 이런 데를 건드리질 않고, 건드리질 전혀 않고 이런 식으로도 두지 않고 그냥 바로 변으로 가는 수도 있어요. 변으로 가면은 이제 흑은 있고요, 여기를. 왜냐면 이제 여기서 받으면 이제는 끊습니다. 왜냐면 이제 백의 우변이 어, 강해졌기 때문에 백도 충분히 이제 끊어서 싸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두면 이제 음, 백도 충분히 끊어서 싸울 수가 있거든요. 이 끊는 수도 남아 있어서 백도 충분히 끊어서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흑도 여기를 이제 이어야 되고 있던지 아니면 이제 밑으로 내릴 수는 있겠죠. 그때 어, 백은 양걸침을 하는 이제 이런 정석 진행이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되게 된다면 이제 흑은 우상귀 쪽에서 좋은 모양을 갖췄고요. 백은 양걸침을 했기 때문에 어, 이 우악에 있는 흑 한 점을 잘 이용을 해서 뭔가 타개를 잘 해나간다면 음, 좋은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서로 비슷비슷한 호각의 형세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이곳을, 이 어깨를 짚어갔을 때, 어, 대처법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았습니다. 아, 일단 기억을 꼭 해놓으셔야 되는 거는 이곳을 미는 거는 절대 두셔서는 안 되고요. 이거 막혀서. 그러니까 미니 중국식에서 항상 생각을 하는 게 이제 이 모양에서도 그랬고, 이제 어제 설명을 해드렸듯이 이런 모양에서도 항상 이렇게 중앙 쪽으로 미는 수는 절대, 절대 두지 말으셔야 됩니다. 이것도 두면 안 되고요. 그래서 이제 흑이 백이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두는 건데, 어, 그때 흑의 대처법이 몇 가지 있다고 했어요. 이걸 젖히면 이제 백이 그냥 이렇게 뭐 젖히고 그냥 이렇게만 더 주면 뭐 이거는 흑도 충분히 둘만 합니다. 이거는 좀 흑이 좀 유리한 정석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렇게만 두고 이렇게만 더 주면, 어, 흑이 괜찮은 정석 진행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흑이 이곳을 젖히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이렇게 젖히는, 아, 이렇게 그냥 하나 뻗어놓는, 어, 그런 수도 있죠. 여기서 이제 좀 더 살펴보자면 여기를 젖혔을 때 이렇게 뭐 바로 걸쳐가는 수도 있을 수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돼서 양걸침을 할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곳을 젖힐 때 흑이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위로 막아가는 경우가 있을 수 있다 했습니다. 이걸 막아가게 된다면 백은 이곳을 젖혀야 되고요. 이을 때 이곳을 두면, 어, 중앙 쪽을 싹 틀어 막아서 두겠다, 이런 의미고요. 반대로 이걸 두지 않고 이걸 두면 이제 여기는 여기까지 교환이 되고, 뭐 백이 이제 우상귀 쪽을 좀 노려야 됩니다. 어쨌든 우상귀 쪽을 노려야 되는데 이렇게 만약에 둔다고 보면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연결이 돼서는, 음, 이거는 확실히 좀 흑이 잘 풀린 그런 정석 진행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어, 백은 여기서 이렇게 하나 살짝 빠져놓는 것이, 어, 이 정석에서 포인트입니다. 흑이 여기를 받으면 뭐 그때는 젖혀놓을 수도 있고요. 젖혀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기 끊으면 이곳을 젖혀서 이런 식으로 늘어버리면 모양 자체가 흑이 워낙에 안 좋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망한 결과이기 때문에 흑도 이런 데를 받아두기보다는 이제 이쪽을 젖히고 싶죠. 젖힐 때 이곳을 끊고요. 흑도 여기서 나오는 거는 바로 대끊어버려서, 어, 모양 자체가 흑이 조, 좋은 싸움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약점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흑도 여기를 둘 때 그냥 있는 것이 보통이고요. 백은 이곳을 나올 수도 있고 때려낼 수도 있습니다. 때려내게 된다면 흑은 이제 이곳을 급소자리로 오게 되고요. 어, 백이 나오면 또 날일자로 씌우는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백이 이곳을 늘게 된다면 나오는 거는 제가 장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백, 아, 흑도 여기를 둬야 되는데 이곳을 둘, 둡니다. 손을 빼면 이제 여기 젖히는 수도 남아있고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그런 모양이죠. 그래서 이제, 어, 이러한 대처법이 좀 있기 때문에 흑도 이제 이렇게 나오는 수를 어쨌든 생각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길 두고 그냥 이런 식으로 평범하게 진행이 되는 거는 뭐 흑백 간에 뭐 서로 다 둘 수 있습니다. 어, 백도 이제 이런 식으로 선수 뽑아서 삭감을 해 들어가면은 충분하다는 그런 결론이 났고요. 만약에 이제 여기서 백이 여기를 하나 뭐 바로 끊는다면, 만약에 끊어서 싸운다, 아니면은 이곳을 뒀을 때, 어, 흑이 이곳을 간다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복잡해집니다. 여기서 이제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는 거는 어, 바로 뭐 이렇게 둔다든지, 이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두면 이거는 흑이 잘 됐습니다. 우, 우하귀도 같고 우상귀 쪽 그리고 중앙 쪽 모두 다 지키는 결과, 결과기 때문에 흑이 잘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도, 아, 이렇게 더, 이렇게 해요. 이렇게 둬도 지금은 백이 잘 나오지가 않아요. 물론 이렇게 두고 끊으면 이거는 백이 굉장히 대성공인데 뭐 이렇게 더 주실 분은 없겠죠. 여기를 젖히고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은 여기까지 붙이는 걸 해줘야 되는데 이 다음에 수순이 없어요. 끊어서 싸우는 거는 이 똘이 이제 완전히 위험해져서 이건 안 되고요. 그래서 결국 그리고 이 끊는 것도 역시 단수치고 이렇게 네, 이걸 나오고 이걸 막으면 역시 이것도 좋은 싸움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는 건 여기를 붙이는 거를 기억 꼭 해 놓으셔야 됩니다. 여기를 젖히게 되면 그때 붙이면 이제는 흑이 여기를 나와도 이걸 두고 이제 끊으면은 그냥 나오면 되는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가 되는 건데 이제 뭐 늘었다고 보면 이걸 이제 젖힐 수가 있다. 이제 이게 이제 좀, 어, 백 입장에서 장점이고요. 하나 더 늘어놓고 젖힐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둘 수 있다는 게, 어, 백 입장에서는 자랑이죠. 그래서 흑도 여기서 붙이게 되면은 이곳을 두어서 아예 눌러가는 진행을 생-, 어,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게, 어, 흑에게는 더 좋은 그림이겠죠. 그래서 꼭 여기 붙이는 수, 어, 꼭 좀 한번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백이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이런 식으로 둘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아예 여기서 아무것도 두지 않고 이제 여기를 두 칸을 띄고요. 이제는 받는 거는 끊겨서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이거는 안 되고 이을 때 양걸침을 해서 두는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흑도 우상귀 쪽과 상변 쪽 모양이 굉장히 좋고, 백은 우하귀 쪽에서 양걸침을 했기 때문에 이 흑의 한 흑 한 점을 잘 이용을 해서 타개를 하게 된다면 백도 충분히 둘만한 정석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오늘은 미니 중국식 어, 마지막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미니 중국식 총 이제 일 편과 이 편 그리고 삼 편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미니 중국식을 정리를 해봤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뭐 그냥 일반 중국식 포석과 더불어서 많이는 안 나옵니다. 어, 그리고 경영하기 자체는 사실 좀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분명히 이 미니 중국식 포석이. 하지만 좀 이렇게 바둑 스타일이 넓게 크게 이렇게 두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그런, 어, 포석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잘 연습하셔서 실전에서 잘 써먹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